굵고 긴 게 소리가 제일 좋습니다. 네. 그건 뭐 저처럼요. 네. 살까 말까 고민할 땐 일단 사고 보는 충구입니다. 오늘 제가 뭘 샀는지 한번 보시죠. 이거 후추통 같이 생겼거든요. 이게 이제 요즘에 블루투스 스피커 다들 하나씩 가지고 계실 텐데,
다들 집에 하나씩 있으신데 다 잘 안 쓰시잖아요. 뭐 사실 다 비슷.
아니 그 저 안 그래도 이거 제품 써보고 오긴 했는데 이거 병, 아니 이거 언제 다 마셔요 이거 술, 소주에 이거 이거 제가 원샷쇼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거?
No.
아니 그러면 일단 박카스부터 한번 시작해 볼게요. 아이씨, 리얼리티라면서요. 나는 이거 진짜 오랜만에 보는데. 아이씨, 먹던 거 이거. 어우 야, 이거 입냄새 난다. 이거 진짜 마셔요 근데? 어우, 안주는 없어요 근데? 이 물이요? 이거요? 하, 또 방송을 위해서라면 안주야, 안주. 이게 이게 안주야. 제품 이제 병이 준비가 됐고요. 아, 힘들었네요. 네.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병에 꽂아서 소리를 최대한 이제 출력을 한다, 뭐 이런 스토리가 있는 제품인데, 박카스 병이고요. 노래를 틀어보겠습니다. 저작권에 문제가 없는, 네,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음악으로. 이거, 이거 꽤 괜찮은데요? 울림도 꽤 괜찮고요. 소리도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. 네. 그러면 제가 조금 더 큰 병으로 한번 코카콜라, 이거 안 하면 제가 섭섭하죠. 박카스보다는 좀 꼽는 느낌이 좀 좋네요. 네, 잘 꽂아지네요. 네.
예, 잘 꽂아지네요.
음, 확실히 소리가 아까보다 좀 더 커졌어요. 어, 이 리터 이거보다 큰 게 있을까 싶네요. 네. 어, 이거는 안정적으로 되게 잘 들어갑니다. 음, 이게 소리가 제일 좋아요. 일단 큽니다. 확연하게 차이가 나요. 이 지금 이게 오백 밀리리터고 이 리터인데 정확하게 천오백 밀리리터만큼 크네요. 네, 개소리입니다. 네, 이게 확실히 더 좋아요. 결론적으로 굵고 긴 게 소리가 제일 좋습니다. 네, 그건 뭐 저처럼요. 네, 개소리입니다.
더 큰 거요? 저, 저보다 더 큰 거요? 아, 야. <laughs> 이거, 이거 돼요? 일단, 일단 한번 해볼게요. 네. 딱 들어가요. 네. 안정적으로 들어가고요. 어이, 신기하네. 오, 오, 이거, 이거 달라요. 이거 좋아요, 이거 소리. 이게 약간 병이 느낌이 이게 보니까 약간 스웩 넘치는 게 그거네. 이태원. 딱 이렇게 들고 이제 이렇게 딱. 이거, 어, 의외 뭐 말도 안 되는 병이긴 한데 제가 보기에 이게 제일 효과가 좋고요. 뭐 구하시기 힘드신 분은 이메일 주시면 제가 택배로 보내드릴게요. 착불로. 어, 이 박스 값이 더 나오긴 하겠다. 네. 네, 제품 사용하는 걸 제가 보여드렸고요. 이제 제품의 장단점을 이제 좀 말씀드리자면, 이게 장점은 딱 세 가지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작고 가볍고 신기하다. 이거 사만 원인데 사만 원 사실 뭐 얼마 안 비싼 것 같아요. 교사 오리지널 두 마리, 수입 캔맥주 네 캔 행사, 딱 그 가격이거든요. 그러면은 딱 치킨 타임 두 번 가질 만한 돈인데, 네, 결론은 사세요. 이거 살만합니다. 네, 이상 충동구매 충구였습니다. 뭐 운동 되는데요?